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육일 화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히 두 가지만 좀 살펴보고 마감을 할게요. 오늘 시장은 어, 굉장히 막판에 변동성을 좀 갑자기 보였어요. 특이한 점이 좀 보였고, 어, 하루 종일 개인들 매수가 끊이지 않았고 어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제 양시장에서 한 칠천억 정도, 그쵸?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한 칠천억 정도를 매수를 했고, 오늘 개인들이 어, 장중에 사천억 정도가 넘어갔었습니다. 그래서 어, 얼추 합산 이틀 동안 일조 천억 원대, 어, 오늘 종가 기준으로 봐서도 종가 기준으로 잡아보더라도 오늘 합산 어, 이천억에다가 천, 삼천칠백억, 일조 오백억 이상이네요. 일조 천억 맞네. 어, 이틀 동안 일조 일천억 원 정도의 개인 매수, 대량 매수 자금을 허락해줬습니다. 굉장히 쉽게. 이틀 동안 일조가 넘는 수준은 어, 굉장히 드문, 드물게 보이는 케이스예요. 자, 코스피에서 막판에 외국인들이 천억 정도를 잡아갔는데, 아, 이것도 특이하게 또 볼 수 있겠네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외국인들이 코스피에서 어떤 흐름을, 종가에 어떤 흐름을 잡아갈 때 한번 왜 그런지 한번 체크를 해봤잖아요. 자, 요거를 지금 제가 지금 발견해서 어떤 건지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천이백억 정도의 개인 물량을 외국인이 동시에 종가로 뺏어갔어요. 코스피 하면 일단 <coughs> 제일 먼저 뭘 살펴봐야 돼요? 제일 먼저 자금이 크게 들어올 수 있는 삼성전자가 과연 종가에 외국인들이 뺏어갈 만한 수준으로 들어왔는지, 저렇게 천이백억 원이나. 자, 보면은 백삼십만 주가 종가에 들어왔네요. 자, 볼까요? 백삼십만 주. 여기 삼성전자를 분봉으로 놓고, 자, 여기 보시면 오늘 저, 지난번에 훨씬 더 큰 자금이 들어왔어요. 삼백사십만 주. 근데 오늘은 평상시와 크게 다르지 않은 수준의 종가 물량이 들어왔고, 백삼십만 주면 얼마죠? 외국인들이 만약에 잡아, 외국인들이 최근에 삼성전자를 굉장히 많이 잡아갔어요. 백삼십만 주를 다 삼성전자에서 잡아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당연하게. 그리고 삼성전자 지금 끌어올렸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에서 일부, 천억의 일부는 천이백억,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동시호가 종가로 잡아간 천이백억 원 정도의 일부는, 대부분 혹은 일부는 삼성전자에서 가져갔을 겁니다. 천삼백만 주, 아, 백삼십만 주면은 오백, 오백억대가 되나요?
오백육십팔억. 그쵸? 거치, 대충 오백 몇십억이 됩니다. 자, 이거로 다 지금 천이백억 커버를 못했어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좀 볼까요? 코스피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좀 끌어올렸네요. 종가로. 종가로 에스케이하이닉스 끌어올리면서 한 십칠만 주가 들어왔어요. 십칠만 주. 자, 여기서도 십만 주가 한 칠십억 되나요? 만주가 칠억, 그쵸? 만주가 칠억이니까 칠십억. 약 외국인들이 두 개 합쳐서 한 육백억대. 오, 그래도 많이 남네. 과연 어디서 들어온 걸까? 셀트리온 볼까요? 셀트리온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네요. 종가 땡기긴 했는데 종가에 기껏 해봐야 뭐 삼만 주 중에 외국인들이 치면은 만주 이십억. 요거 다 합쳐도 육백억대밖에 안 돼요. 자, 그럼 어딜까요, 과연? 종가에 갑자기 천이백억 들어온 거예요. 그 어떤 종목인지 보는 거예요. 자, 현대차. 현대차도 종가에 평소보다 많은 물량이 들어왔어요. 자, 이런 것들이 토탈 종합적으로 코스피 대형주들이 동시호가에 외국인들이 골고루 시가총액 일, 이, 삼, 사, 오, 이, 육, 칠, 팔, 구, 십일을 바스켓으로 잡아 끌어당기면서 천이백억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쵸? 왜, 왜 그럴까요? 내일 어떤, 어, 아침부터 뭔가 요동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되면요, 오늘 막판에 시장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자, 어, 여기 한번 그려드릴게요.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지금 시장이 뭔가 개인들이 일조 천억이나 샀지만 막판에 방어를 했어요. 어디까지 방어했어요? 시장이 이백사십 분봉 위로 방어를 하면서 끝났습니다. 황급하게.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대형주들을 갑자기 끌어올리기 시작했어요. 언제, 언제부터? 세 시가 넘어서부터 갑자기 두 시 오십 분 세 시 땡 하니까 양시장이 모두 미친듯이 이백사십 분봉 돌파해서 다 종가로 풀 밑꼬리 달면서 마감했어요. 아직 개인들이 일조 원 이상 혹은 오늘 삼천억 이상 매수 포지션으로 갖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황급하게 분봉을 살리면서 끝났습니다. 자, 내일 중요한 선거죠. 미국, 미국 내일 오늘 밤에 선거를 해서 어, 개표를 하잖아요. 내일 우리가 개표 시간에 장을, 장을 본다고요. 우리가 개장해서 폐장하는 데까지 개표가 되고 있을 겁니다. 시간은 오늘 밤부터 어, 윤곽이 나오려면 <coughs> 어, 내일 오후 어, 뭐 십칠 시 근처까지 된다고 하는데 얼추 한 십, 열, 십삼 시, 십사 시 요 정도면은 어느 정도 윤곽은 다 나올 거예요. 그럼 우리 장중이란 말이에요. 장중. 내일.
상원, 미국 상원이 하원이 시장의 예상과 바램대로 공화당 상원 잡고 하원이 민주당을 이렇게 잡아줄지, 아니면 지난번 트럼프, 힐러리, 빨간색으로 적어도 되나? 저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름 적는 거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제 이름도 빨간색으로 적거든요. 저는 신경 안 쓰는데 빨간색은 좋은 색깔이잖아. 혹시 모르니까. 자, 트럼프, 힐러리 때 선거일 때 있죠. 변수가 있었잖아요. 왜? 샤이 트럼프 때문에. 우리가 힐러리를 다 예상했지만 막판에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시장은 어땠어요? 야, 트럼프가 당선되면 안 되지. 우리가 그렇게 해서 다 힐러리 쪽으로 응원했잖아요. 시장은 그날 요동을 쳤어요. 난리를 쳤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하여튼 그날 경험, 그, 그날 보셨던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시장이 그날 어떻게 됐어요? 그때, 그때 차트, 아이고, 그냥, 그냥 그려드릴게요. 그날 이후로, 그날 요동친 이후로 시장은 정돈이 됐습니다. 시장이 예상하는 방향대로 움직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굉장히 정돈이 됐었어요. 미국 시장부터 해가지고. 왜? 어쨌든 불확실한 게 확실하게 하나가 소멸이 됐고, 오히려, 오히려 기대감이 더 작용을 합니다. 아, 그쪽이 어쨌든 다수의 바램, 다수가 투표했기 때문에 어쨌든 기대감이 작용할 수가 있어요. 시장은 정돈이 됩니다. 그러 전에 정돈이 되기 위해서는 한번, 한번 굉장히 어려운 구간을 강하게 겪으면 겪을수록 좋아요. 우리 지금 시월에 굉장히 어려운 구간을 겪고 나서 잠깐 올랐다가 내일 핵심적으로 변동성을 크게 보이고 끝나잖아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정돈될 수 있다고 보는 게 바로 시장이, 시장의 원리고 확률이 그게 더 높게 나올 겁니다. 우려감 해소. 우려감이 해소될 수 있어요. 반드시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일반적인 우리 어, 일반적인 성향입니다. 주식의 성향. 우려감이 해소되고 어, 뭔가 어, 좀 불안불안했던 것들이 해소되고 어떤 방향으로 결정됐든 이게 확정되고, 뭐 금리 인상, 금리 인상 처음에 최초에 나왔을 때는 야, 금리 인상되면 큰일 나지 우려감 나왔다가 금리가 인상되기 시작하면은 미국 시장 다시 쫙 올라가고 그냥 다시 안정화됩니다. 이미 반영이 다 되고 이제는 바뀐 시점에 적응해서 불확실한 게 해소돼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게 바로 주식입니다. 불확실성이 십일월에 굉장히 많이 불확실한 내용들이 펼쳐질 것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란 경제지수 발표 다 했죠. 우리나라 예외 나왔고 불확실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것이 하나둘 해소가 될 일정이기 때문에 십일월장은 십이, 시월을 거친 시월, 시월 폭락장을 거친 십일월장은 잠깐 요동치더라도 자리를 잡을 수 있을 확률이 좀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전환 포인트가 되는 십일월이 진짜 집중해줘야 돼요. 계속 우리 시월 달에 이 중요한 십일월을 앞두고 시월 달에 많은 개인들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것 또한 남아있는 개인들한테는 호재예요. 이미 많이 포기를 하고 시장은 원래 포기를 한 사람들이 많으면 그 포기한 사람들을 밟고 일어섭니다. 이천팔 년에 이천칠, 팔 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문에 엄청나게 일 년 내내 박살났던 시장 때문에 사람들 무너졌어요. 개인들 무너지고 개인뿐만 아니라 기관들도 다 지금 뭐 주식 보유했던 펀드 다 무너지고 다 무너졌어요. 거기서 막판에 포기하고 떨어진 사람들 머리 밟고 일어서는 게 바로 시장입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아이티 버블 때 마찬가지 다 폭락해서 바닥을 찍고 돌아올릴 때 그때 무너졌던 사람들 밟고 일어서서 정돈하는 게 바로 시장이에요. 굉장히 무섭고 무서운 시장이고 그거를 그거를 어, 알고 덤벼도 어렵습니다. 근데 그거를 인정하고 어느 정도는 그런 시장의 흐름이 거역할 수 없는 어떤 시장의 움직임을 인정하고 거기에 순응해서 맞춰서 포기하지 않고 더 큰 기회, 그거 밟고 일어서는 그 시장을 같이 우리가 타서 올라가야겠죠. 어, 어쨌든 지금 내일은, 내일은 오늘 분봉의 이 연장선상이 펼쳐질 수 있어요. 만약에 내일 이제 미국 시장이 <coughs> 크게, 크게 엄청나게 큰 변화가 있지 않는다면 오늘 시장 분봉이 어, 약간 이런 모습을 보였잖아요. 빼다가 막판에 이렇게 살렸단 말이죠. 그러면은 내일 딱 이제 개장을 하면은 두 가지, 두 가지 움직임이 있죠. 아침부터 미국 시장이 어떤 변화로 끝날지 모르지만 일단 끝났어요. 아침부터 빼서 시작해서 올랐다가 쫙 떨어졌다가 움직일 수 있을 것이고, 이, 이 이후의 상황은 변수가 클 거예요. 개표 상황 따라. 개표. 어디가 우수, 결과가 계속 엎치락뒤치락 한다면은 계속 그것 때문에 요동, 짧게 요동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 하락할 이유가 없었다, 시작을 하락 시작할 이유가 없다면 이 연장선상에 맞춰서 좀 더 가다가 갑자기 급락을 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막판에 이제 한 두 시 언저리 지나가지고 어떤 개표 결과가 좀 정해지고 윤곽이 드러나면 시장이 원하는 대로 뭐 흘러가면은 다시 회복해서 끝날 수 있을 것이고, 시장이 원하지 않는 방향이다 하면은 한번 출렁했다가 며칠 사이에 다시 자리 잡으면서 올라올 수 있을 겁니다. 내일 시장은 이 라인, 이 라인 열 시 이전 예상하는데 이 라인에서 어, 어떤 뭐 현금화를 할 수 있으면 여기서 일부 현금화 해주는 것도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일단 내일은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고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고 요동칠 수 있다, 롤러코스터를 좀 탈 수 있다 라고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어, 순탄하게 개표 상황이 진행이 되더라도 흔들릴 수가 있고, 정말 시장이 변수가 없이 정말 예측대로 딱딱딱 여론조사대로 예상대로 정말 순탄하게 개표 상황이 쫙 순탄하게 진행된다 이러면 크게 요동칠 것도 없어요. 사실 그냥 짧게 짧게 움직이다가 처음 안정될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자체적으로 지금까지 개인들 허, 허용을 해준 물량이 있기 때문에 밀어버릴 수는 있습니다. 밀었다가 올라올 수는 있어요. 자, 이 미는 타이밍에 겁먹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이게 바로 우리가 기다렸던 결정적인 타점이 될 수 있다는 거 생각을 해두시고요. 우리가 지난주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자, 그러고 나서 결과에 따라 한 번 더 밀어주는 자리를 만들고 올지 순탄하게 갈지는 그 내일 상황 보면서 어, 풀어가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든 안 되든 이거는 경험적인 측면이에요. 많은 선거와 개표 때 어떤 것이든 선거 개표 때 주식장을 본 사람들의 경험적인 측면입니다. 경험적인 측면이고, 내일 뭐 경험이 항상 그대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일단 기본적인 주식의 원리가 다 경험, 이 과거에 다 녹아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내일 이렇게 되든 안 되든 내일은 어떤 식으로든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요소가 갖춰져 있는 날이니까 마음의 준비를 좀 해주시고, 하지만 흔들리더라도 아 뭐 오늘 뭐 예상대로네 라고 마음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오히려 거기서 기회를 좀 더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은 한번 강하게 밀고 나면 안정화되는 게 더 강해지고 나올 수 있어요. 강, 아예 그냥 미, 박살을 내야만 나중에 그 박살났던 포기했던 물량들을 머리를 밟고 딛고 올라오는 게 바로 시장입니다. 그래서 브이 반등이라는 게 많이 있는 겁니다. 브이 반등.
이미 시월 달에 월봉상 눌러줬기 때문에 가볍게 올라갈 수 있지만 그 사이에 한 번씩 굴곡 더블유 파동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돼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니까 내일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아침에 일단 준비를 하시면 되고, 미국장 보시고, 아, 오늘 밤에 어떤 뉴스 조금 이렇게 살펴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딱, 딱히 수급은 너무나 똑, 너무나 일관적이어가지고 뭐 특별하게 볼 게 없었고, 특별하게 뭐 본다면 코스피 요거 막판에 천억 잡아 들어간 거, 어떤 외국인들이 시장을 살려보겠다는 대형 물량을 먼저 가져갔기 때문에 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어요. 개인 물량을 또 내일 또 올려주면서 뺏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어, 수급은 뭐 오늘 하루 종일 개인이 잡았으니까 특별한 게 없네요. 자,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장 준비 잘 해서 저도 어, 저도 음, 밤까지 또 준비 잘 해가지고 올 테니까 어, 정말 이제 기다리던 기, 그동안에 이제 차분히 어, 오늘을 내일을 내일 변동성을 보고 하자 보고 하자 보고 하자 했던 그 날이 왔고, 그날 이후에 옵션 만기일이 딱 있기 때문에 하여튼 옵션 만기일 전날을 딱 그렇게 잡아버린 거예요, 선거를. 그래서 거기까지 변동성을 키울 수 있다라고 보시고 어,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번 주 또 금요일이니까 그 삼 일 동안 신경을 좀 써서 하나씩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자, 푹 쉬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